안녕하십니까. 국제평화지원단 독사대대에 근무하고 있는 진연수 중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제평화지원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배인석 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제평화지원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경아 상사입니다.
국제평화지원단은 보시다시피 옷을 특전복을 입고 있습니다. 즉 특전사의 한 개 여단이 되겠습니다. 특전사로서는 최강의 부대로서 전시에 적 깊숙이 침투하여 은밀히 적을 접근해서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출 수 있지만은, 국제평화를 위해서 1993년도 상록수 부대에서 소말리아 파병을 시작을 해가지고 2010년도 7월 1일 날 국제평화지원단이 창설되면서 명실상부하게 파병 전담 부대로 설정된 부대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6.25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사회적, 경제적 피폐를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쟁 시에는 군수 물자를 지원받았고, 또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사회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물자를 지원받았고, 이제는 명실상부하게 사회적으로 나라의 국격이 상승돼 있습니다. 상승된 만큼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다른 나라에 사람의 손이 필요한 데 가서 우리가 손을 내밀어주고 도와주자 하면서 아마 파병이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처음 가셨던 게 몇 년도셨던 겁니까?
제가 2007년
2007년?
1999년.
99년? 99년이면 군 생활도 하기 전인데 저는.
먼저 얘기해 99년도니까
네.
저는 총 4회 파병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동티모르 파병 때는 일진 선발대로 가서 임무 수행했었고, 최초에는 전투 파병이었는데 현지 적응을 하는 그 기간에 PKO로 좀 전환이 된 특별한 케이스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아프가니스탄 오시노 부대를 다녀왔는데, 미군 바그람 공군기지에서 주둔지 방어와 기타 다양한 임무를 좀 수행을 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동명부대 같은 경우는 레바논에서 두 번 파병을 다녀왔는데, 거기에서는 PKO를 정말 제대로 임무를 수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동명부대 파병 경험이었습니다.
참 잘하고. 근데 이번에 나랑 왜 안 가는 거야?
예.
보직이 바뀌어서 <laughs>
박상사. 내가 왜 사회 보직인데? <laughs>
저는 지금까지 군 생활을 하면서 파병을 3번 갔다 왔는데 여군 중에서는 아마 제가 제일 많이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2011년도에 오신호 3진 아프가니스탄으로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동명부대 20진, 24진이어서 오신호 부대 같은 경우에는 VCC 팀이라고 해서 출입 통제를 하는 작전팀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임무 수행을 했었고 동명부대에서는 교육 담당관, 정작 담당관 임무 수행을 했었습니다.
다들 짱짱하네, 짱짱해. 세 번, 네 번, 한 두 번. 장교들 사이에서 이렇게 파병을 많이 갈 수는 없지만, 대장 또한 PKO는 아니지만은 이라크 때 자이툰 부대 6진, 그때는 이제 미국 팀하고 같이 해서 원거리 작전 나가서 경호 작전하는 그걸 했었고, 동명 8진 때는 단 참모부 작전 장교 하면서 전음숙 장교로서 행정 업무하면서 매일 밤을 새면서 힘들게 했고, 이번에 또 동명 26진 가는데 이번에는 이제 지휘관으로 가니까 11년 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얼마나 많이 바뀌지 않을까. 복지시설이라든지 작전 형태라든지 환경이라든지 그걸 한번 보고 와서 또 얘기해 드릴게요.
맨 처음 갔었던 오신호 부대만큼의 되게 강한 기억이 있었던 파병 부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위험한 파병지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도 기억이 남는 게 부대에 로켓 피격을 당한 적이 이제 몇 번 있었었는데 뉴스에도 나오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가족들이 로켓이 떨어졌다 이런 뉴스를 보고서 한국에서 다음 카페가 있어서 거기에 이제 글을 쓰면은 그거를 하루에 한 번씩 뽑아가지고 이제 줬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 하루 동안에만 출력을 해서 줬는데 막 열 몇 장씩 저한테 이제 주는 겁니다. 너 집에 연락 좀 하라고. <laughs> 전 약간 가족의 사랑을 파병지 가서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잘 좀 전화해요.
<laughs> 네.
왜 그래요? 부모님 걱정되게.
그래서 이제 좀 연락하려고 합니다. <laughs>
저는 뭐 네 번의 파병 중에 고민할 여지도 없이 저는 이제 99년도에 동티모르 파병 갔을 때가 가장 최우선적으로 남아있고, 그때는 그 C-130 군용기에 다 탑승을 했었고, 정말 그 군용 비행기에서 그 또 소음이 또 엄청 심해서,
그 소음 때문에 잠자는 거 아니야.
예, 근데 정말 신기한 게 그 소음에도 잠은 또 오고,
시백 가면 잠자는 비행기. 그러니까 이상하게 오더라고.
동티모르는 몇 시간 정도 비행합니까?
00시 정도에 출발을 해서 필리핀에 대략 한 10시 정도 도착을 했고, 급유하고 그 다음에 호주까지 갔을 때가 오후 17시경에 호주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호주 바로 위에 있는 섬이야, 동티모르가.
예.
호주산 소고기는 어때?
호주 내렸다며 한번.
그 기억은 잘 남아있지 않는데 <laughs>
본인도 마찬가지 이라크 때 자이툰 파병 갔을 때 제일 생각 많이 나는데 155mm IED가 땅에 박혀 있는 걸 5발을 발견돼 가지고 폭발을 해야 된다. 정말 기억에 남은 거는 아, 이게 100m 떨어져 있어도 이 충격파가 엄청나게 나한테 오는구나. 체험해본 사람 알지. 우리가 솔직히 안 해봤잖아. 요 앞에서 폭탄 터졌을 때 어떠한 충격파가 나한테 오는지. 100m 이격대인데도 공기를 확 빨아들이는 게 이 가슴이 철렁하게 만들더라고. 그러고 나서 야, 이런 건 경험 한번 해봐야겠다. 진짜로. 경험을 해봐야 실제 폭탄이 떨어졌을 때 이 충격파가 얼마큼 되겠다는 거. 그때 큰 값진 경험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국적군 이라크 분쟁에 나간다 라고 명령이 떨어졌을 때 당연히 가야 된다 생각 들었죠. 당연히. 군인으로서의 당연함, 군인 가족으로서의 당연함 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막상 시간이 흘러서 막 작전하고 잊었죠. 이제 전화 통화만 하고. 근데 이제 큰 이슈화된 사건이 딱 아이고, 다 그러지.
어머, <laughs> 우시는 건가 지금? <laughs> 눈물 흘리시는데 지금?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작전에만 몰두되니까 뭐 우리 팀과 작전 외에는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이러고 있다가 딱 끝나고 돌아오는데 첫째 딸이 태어날 것 같은데 하고 들어와서 새벽에 통화했는데 아, 이제 딸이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 얘기 듣고 나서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한데 이게 군인의 길이구나. 아, 그걸 좀 느꼈죠. 제일 미안한 건 항상 애들한테 미안합니다. 지금 이사를 벌써 12번 다녀가지고. 근데 잘 커서 나중에 아마 제가 군복무를 끝났을 때는 더 열심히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딸들을 하고 제 늦게 또 막둥이 아들을 낳습니다. 3명의 자녀가 되게 자랑스러워합니다. 제 유니폼 있는 걸 멋있게 생각하고 그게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게 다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 민병대에 의한 현지 주민 학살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불탄 건물이 좀 많았습니다. 그 건물에는 뭐 여러 가지 탄피가 막 있었고 정말 그냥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군용 천막에 지내다 보니까 거기 주둔지도 아무것도 없었고 식사 같은 경우도 전투식량만 한 달 넘게 먹은 것 같습니다. 파병 내내 좋았던 측면도 있고 자부심적인 측면도 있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어려움이 좀 많았습니다.
동명부대 2번 전부 다 이제 태권도 시범을 했는데 혼자서 빨간 도복을 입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파병지에 가는 데가 대부분 다 여성 인권이 좀 낮은 데다 보니까 여군이 먼저 태권도를 하면서 혼자 다른 도복을 입고 대리석을 깨고 기와를 깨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놀라워하면서 봤었던 기억이 있어서 내가 여기서 좀 자신감 있게 행동을 하고 해야 나를 보는 사람들도 아, 여자도 이런 거 가능하구나라는 걸 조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파병을 가 있는 동안 저희 첫째가 눈이 안 좋아서 그때 시력을 거의 상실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 제가 가장 크게 후회를 했었는데, 또 공교롭게도 제가 마지막 현관문을 닫을 때 가족이 눈물을 보이고 양옆에 어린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게 오버랩이 되면서 아, 내가 파병을 정말 괜히 왔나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다행히 뭐 좋아져서 지금 극복을 했지만 그때 당시 가장 크게 후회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오신호 부대에 갔었을 때는 군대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에 가다 보니까 힘든 건지도 모르고 그냥 6개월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아, 원래 해야 되는 거니까 약간 이런 식이었었던 것 같고, 동명부대에는 제가 첫 여군으로 갔던 거라서 진짜 무조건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24진 같은 경우는 정말 공교롭게 제가 파병 3번을 다 지금 같은 대대에서 가다 보니까 다 알던 사람들이랑 이제 파병을 가다 보니까 되게 재밌게 지내다가 왔었던 것 같습니다.
첫 파병 다 똑같겠지만은 자이툰 때도 마찬가지로 실작전을 나가다 보니까 일주일이 갔는지 한 달이 갔는지 모르고 계속 작전 휴식, 작전 휴식 그러다 보니까 그냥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갔던 것 같고, 동명팔진은 내가 가고 싶어서 내가 개인이 지원했기 때문에 갔는데 이제 거기서 지고 싶진 않은 거지. 내가 목표를 갖고 갈망해서 왔는데 내가 여기서 왜 포기를 해? 그러다 보니까 버텼기 때문에 후회는 없는 것 같다는 느낌?
지금 제가 군 생활을 13년 차가 이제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정말 잘해야 된다라는 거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긴 한데 열심히 하는 거는 능력이 없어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말 뭐든지 다 열심히 하는 박경아가 전역할 때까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24년간의 군 생활을 해오면서 이제 앞으로 한 10여 년간의 군 생활이 이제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항상 기본과 원칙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군인이 국가를 위해서 뭐 임무가 주어지면 파병도 가는 것이고 그 고유의 임무에만 충실하고 그 외적인 부분들은 전역해서 못다 이룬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단결!
안 되면 되게라. 특전사 최강부대 임무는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어진 임무 맡은 바 최선을 다하고 레바논 가게 되는데 26진으로 부대원들 이상 없이 데리고 오는 게 저한테 마지막 숙원인 것 같습니다. 항상 상대방을 위해서, 부대원들을 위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의 PEACEKEEPING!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